안녕하세요. 추억을 담아둔 비디오 가게 제트 테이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이천 년대의 소중한 추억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곳, 바로 여러분과 함께 그때 그 시절을 다시 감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는 추억의 테이프를 감아드릴 비디오 가게 사장 이다감입니다. 요즘 레트로와 와이투케이가 돌아오면서 그 시절의 감성들이 다시 피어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그 추억을 한번 테이프처럼 감아보는 시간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우리 모두 그때로 떠날 준비 되셨죠? 함께 추억을 재생해 볼까요? 네, 여러분을 이 화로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이 라디오를 듣고 있는 청취자 중에서는 신입생도 있을 텐데요. 다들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하고 계신가요? 새로운 시작은 언제나 설렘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우리 지난화에서는 디지털 카메라에 대해 이야기 나눴었죠. 최근 디토 감성이 떠오르면서 디지털 카메라로 찍은 사진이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다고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럼 오늘도 첫 번째 테이프 Rewind 이천 년대를 만나보겠습니다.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기계, 주머니에 넣으면 느껴지는 가벼운 존재감. 띠릭하며 전원이 켜지고 작은 화면으로 노래 제목이 보이는 이 물건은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오늘의 Rewind 이천 년대 주제는 엠피쓰리 플레이어입니다. 한때 우리에게 음악을 들려주었던 친구였고 주머니 속 작은 우주라고도 할 수 있었죠. 엠피쓰리를 사용하던 분들이라면 공감할 것 같은데요. 크기도 작아 어디를 가든 일상 속 음악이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언제 처음 가지셨나요? 사실 엠피쓰리 플레이어가 등장하기 전까지 음악을 듣기 위해서는 씨디 플레이어나 카세트 테이프가 전부였어요. 그래서 엠피쓰리 플레이어는 그야말로 신세계였죠. 사람들은 가벼운 기기 하나로 수백 곡을 넣어 다닐 수 있게 되면서 지루한 출퇴근길, 등굣길의 노래로 즐겁게 하루를 시작하곤 했습니다. 엠피쓰리 플레이어도 종류가 참 다양했어요. 아이리버, 삼성 와이피피, 코원, 애플의 아이팟까지. 아이리버는 당시 음질이 좋기로 유명한 브랜드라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썼고, 와이피피는 디자인도 깔끔하고 조작이 편하다는 장점이 있어 학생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코원은 음악 감상에 특화된 브랜드였고, 애플의 아이팟은 감각적인 디자인과 터치휠 방식이 매력 포인트였습니다.
당시에는 용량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어요. 백이십팔 메가바이트, 이백오십육 메가바이트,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그리고 일 기가바이트. 요즘 기준으로 보면 말도 안 되게 작은 용량이죠. 하지만 그때는 이 정도면 몇 곡 넣을 수 있지? 하면서 열심히 계산하고 신중하게 고르곤 했어요. 엠피쓰리 플레이어에는 단순히 음악만 담긴 게 아니었어요. 그때의 감정, 함께했던 순간, 기억들이 함께 저장되어 있죠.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떠오르시나요? 학원 가는 길에 들었던 노래들, 시험이 끝나고 해방감을 만끽하며 들었던 곡들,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하며 들었던 곡들, 조용히 이어폰을 꽂고 음악이 흐르면 모두들 다른 세상에 가 있었던 것 같네요. 저도 그때 들었던 노래를 다시 찾아 들으면 그 시절의 감성들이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작은 화면에서 노래 제목을 보고 손가락으로 버튼을 누르며 다음 곡으로 넘기던 순간들. 요즘 스마트폰 하나면 어떤 노래든 자유롭게 들을 수 있지만 그때 감성은 사라진 것 같아요. 엠피쓰리 플레이어에는 특유의 불편함 속에서 만들어진 특별한 추억이 있었거든요. 그럼 노래 듣고 오는 동안 엠피쓰리 플레이어에 담긴 사연 보내주세요.
You're my number one. 날 찾지 말아줘.
자, 오늘도 청취자분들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 뮤직은 나의 삶 님의 사연입니다. 엠피쓰리 플레이어, 솔직히 잊고 지냈는데 오늘 이야기를 들으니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처음 엠피쓰리 샀을 때의 설렘, 손에 쥐었을 때의 기분, 그리고 좋아하는 음악을 하나하나 채워넣던 순간까지. 그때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사는 일은 단순한 쇼핑이 아니라 나만의 음악 세상을 손에 넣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전자상가나 피씨방 근처 작은 전자기기 가게에서 살 수 있었는데요. 유리장 안에 가지런히 놓인 엠피쓰리 플레이어들을 바라보며 고민하던 시간이 참 즐거웠죠. 직원의 설명을 들으며 이걸 사면 후회하지 않을까? 디자인은 예쁜데 용량이 작네? 이건 용량이 크지만 너무 비싸. 하며 끝없는 고민 속에서 신중하게 고른 엠피쓰리 플레이어. 그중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용량과 디자인이었어요. 백이십팔 메가바이트, 이백오십육 메가바이트, 오백십이 메가바이트. 요즘 기준으로는 말도 안 되게 작지만 그때는 몇 곡 넣을 수 있지? 하며 용량을 계산했죠. 그리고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사고 나면 다음으로 고민할 건 이어폰. 기본 번들 이어폰 대신 소니, 젠하이저, 애플 이어팟 같은 걸 따로 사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걸로 들으면 음질이 훨씬 좋아 친구들끼리 이어폰을 바꿔 끼우며 감탄했던 기억. 다들 있으신가요?
와, 정말 공감되네요. 저도 엠피쓰리 플레이어 하나 사려고 전자상가를 몇 바퀴나 돌았던 기억이 나네요. 용량이 부족해서 노래를 계속 갈아 넣었던 것도 그 시절만의 추억이죠. 다시 떠올리니 괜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그때는 음악을 듣는 것 자체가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직접 파일을 넣고 용량에 맞춰서 선별하고 플레이리스트를 만들면서 애정을 쏟았던 시간들. 혹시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처음 샀던 그날 플레이 버튼을 눌렀을 때 들리던 첫 번째 음악까지. 그 시절 우리는 작은 기계 안에 세상을 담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럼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테이프를 감아보겠습니다. 스크린 속으로 떠나는 시간여행, 필름 속 타임 슬립. 이천 년대 우리를 설레게 하고 때로는 울컥하게 했던 영화 한 편을 골라 이야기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작품이 그 시절 감성을 다시 불러올까요? 이천육 년 겨울 극장에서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또 웃게 만들었던 영화, 기억하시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바로 미녀는 괴로워입니다. 미녀는 괴로워 영화는 김용화 감독이 연출하고 김아중, 주진모 배우가 주연을 맡았던 영화인데요. 로맨틱 코미디이면서 음악 영화의 매력을 듬뿍 담고 있습니다. 당시 엄청난 흥행을 기록하며 육백만 관객을 돌파하기도 했어요. 이야기 주인공은 한나. 뛰어난 가창력을 가졌지만 외모 콤플렉스로 인해 무대 뒤에서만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인기 가수 아미의 숨은 보컬로 활동하며 몰래 짝사랑하던 음악 프로듀서 상준을 위해 묵묵히 살아가죠. 그런데 어느 날 상준의 말 한마디가 그녀를 절망에 빠뜨리고 결국 한나는 전신 성형이라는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모습, 완벽한 미녀 제니로 다시 태어나게 되죠. 하지만 외모가 바뀐다고 모든 게 완벽해질까요? 제니는 원하던 삶을 살게 되지만 사랑과 정체성 사이에서 갈등을 겪게 돼요. 영화는 단순한 로맨틱 코미디를 넘어서 진정한 행복은 무엇인지, 외모만이 전부인지를 고민하게 만들죠. 그리고 이 영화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명장면, 바로 김아중이 부른 마리아 무대 장면입니다. 제니가 무대 위에서 당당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뽐내는 순간 관객들도 함께 감동을 느끼죠. 그럼 영화의 장면을 생각하며 김아중의 마리아 듣고 오겠습니다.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참된 방송 함께하는 방송 우리들의 소리 동아대학 방송.
와, 다시 들어도 정말 명곡이죠? 김아중 배우가 직접 부른 이 곡은 영화가 개봉한 후에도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곡이 되었어요. 특히 극장에서 이 장면을 처음 봤을 때의 그 짜릿한 전율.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이전 한나는 무대 뒤에서 노래했지만 이제는 당당히 자신의 얼굴을 내걸고 노래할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영화가 전하고자 했던 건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닌 자신을 사랑하는 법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사실 이 영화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도 거기 있다고 생각해요. 단순한 성형 이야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한 번쯤 해봤을 나 자신에 대한 고민을 이야기해주기 때문이에요. 한나는 상준이 자신을 사랑해주길 바라며 변화를 선택했지만 결국 그녀가 찾은 답은 외모가 아니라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였죠. 이 마지막 대사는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어요. 결국 중요한 건 남이 어떻게 보는지가 아니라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는 것. 지금 돌이켜보면 이천 년대는 외모와 스타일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던 시기였어요. 얼짱이라는 단어가 유행하고 연예인처럼 보이기 위해 노력하던 시절이었잖아요. 그래서 더더욱 이 영화가 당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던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미녀는 괴로워. 이 영화를 보며 어떤 감정을 느끼셨을지, 또 그 시절 여러분의 모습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오늘 저희 비디오 가게에서는 엠피쓰리 플레이어와 영화 미녀는 괴로워의 테이프를 감아보았는데요. 그 시절 감성이 느껴지셨나요? 그때 그 시절의 물건들과 이야기가 다시 한번 추억 속으로 여러분을 이끌어갔던 것 같네요. 오늘 방송을 들으며 떠오른 여러분의 추억은 그 무엇보다 소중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다시 듣고 싶으시면 다우미디어센터 유튜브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추억 테이프를 준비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수빈 피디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가게 제트테이프의 이다감이었습니다.
널 떠난 사람 잊을 수 있다면, 널 울린 사람 걷어낼 수 있다면.